질 반응 단계부터 질 오르가즘이라고 그래요. 왜 질 반응 단계로 표현을 했냐 그러면요, 삽입을 하게 되면은 질이 움직여요. 확실한 질이 움직임이 있어요. 질 반응 단계의 초기에는 질이 어떻게 움직이냐면 불규칙적으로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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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이런 식으로 움직여요. 근데 질 반응 단계를 넘어서 잘 느끼게 되면요, 질이 꿈틀꿈틀꿈틀꿈틀 움직이면서 쪼임이 와요. 삽입 내내, 성생활 내내 좋아요. 5분이 됐든 10분이 됐든 20분이 됐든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좋아요. 물론 하다가 중간에 지루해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느낌이 있고 행복하고 애액량이 정말 많아요. 애액량이 많고 몸의 강직도 좀 있고 질 안에서 뜨거운 느낌이 있고, 그건 남성들도 다 느끼죠. 그 다음에 몸이 꿈틀꿈틀거려요. 자신의 몸에 리듬이 생겨요. 그 단계부터가 질 반응 단계, 즉 질 오르가즘의 초기라고 분류를 하고 있어요. 질 반응 단계부터 여성들이 성생활을 하면 괜찮아요 느낌이 있어요. 질 반응 단계를 처음으로 이렇게 느끼신 분들은 성생활 하고 나서 그 느낌이 생각이 나요. 다음 달이 됐는데 그거 생각이 나고 괜찮았어 느낌이 있어. 그러면은 질 반응 단계로 판단을 합니다. 삽입하면 계속 좋죠. 몸이 움직이고 질이 꿈틀거리고 움직이고 좋은 느낌이 쭉 있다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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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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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렇게 해버린 경우는 질 반응 단계에 속해요. 그런데 애액도 있고 몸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좋아하다가 이런 느낌을 확 상상하면서요, 굉장히 클라이막스를 이루죠. 머리가 어지럽고 몸이 붕 뜨는 느낌과 동시에 너무너무 이제 그 행복감 이런 것들이 극에 이르게 되죠. 어떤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극에 이르게 되면 몸과 마음이 다 격렬함을 통해서 평온 상태에 이른다고 막 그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를 이제 squirting이라고 그러죠. 여성 사정을 한다고 그럽니다. 사정액이 많든 적든 관계가 없어요. 어떤 분들은 저는 나오는 건 없는데 그런 단계에 이루어요. 그래서 squirting이에요. 왜? squirting을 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은 오줌이 아니라고 그렇잖아요. 근데 너무너무 참기 힘들면 확 나오는 양이 많으면 오줌입니다. 원칙적으로 여성의 사정액은 하얗고 매우 적어요. 구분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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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느낌이 그냥 확 상승하게 되면서 몸이 붕 뜨고 어지럽고 어떤 다른 단계로 경지로 접어들게 되는 그런 걸 경험하게 되면 squirting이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squirting이 확 좋아했다가 다시 다운돼서 약간 다운돼서 편안하다가 좋아하다가 다시 이런 것이 두 번, 세 번 오게 되면 그때는 멀티질 오르가즘이라고 레벨을 나눕니다. 자궁 오르가즘은 그 느낌들이 극에 이르게 되죠. 그러면서 그런 표현을 해요. 남성의 귀두가 자궁 안으로 쑥 들어온 느낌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표현하신 분들 보면 정말 잘 느끼시고, 오르가즘을 느끼게 되면 자궁 안쪽이 이제 늘어나게 되죠. 늘어나게 되면은 뒷부분이 공간이 발생이 돼요. 그 부분으로 이제 삽입이 되는 것을 그분들 표현에 바라면 확실히 자궁 안으로 들어온다는 그런 느낌을 해요. 그리고 남성들도 뭐가 꽉 누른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질 오르가즘의 극에 이르는 단계를 자궁 오르가즘이라고 그분들이 느끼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